육 년, 육 년, 칠 년 됐죠? 그때 처음 시작한 게 네.
어, 김혜정 감독님 영화 섬에 출연한 배우 박보은입니다.
어, 제오 회 제주혼듸독립영화제 어, 환영합니다. 어, 저는 올해는 생일 선물이라는 작품에서 잠깐 참여하게 되었고요.
제 이름은 허태인이고요. 저는 감수광이라는 영화를 감독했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섬의 연출을 맡은 김혜정입니다.
문재웅입니다. 어, 제가 만든 작품은 저는 잘 있어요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상의의 용기에서 상의 역할로 연기한 배우 김혜원입니다.
윤술 감독 권순모입니다.
김충영이고요. 어, 이번에 제주 신작전에 지금 상영할 예정인 고별사란 작품을 연출한 사람입니다.
그래서 개는 어디 갔는가, <laughs> 뭉치는 어디 갔는가에 대해서 각자의 정답들이 조금씩 있을 것 같아요.
김충영 감독님한테 질문인데요. 고별사에서 그 남자 주연분이 이제 농아인이신 것 같던데 농아인으로
삼촌들, 그리고 어머니, 이런 선생님 어머니까지.